반갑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숲속친구들이고요. 저는 사육사 공호입니다. <laughs> 자, 레오파드 게코들이 먹을 먹이들을 가져왔습니다. 여기 있는 눈에 뵈지도 않게 생긴 요것은 밀웜이라고 하고요. 큰 피스에서 지면 으스러질 것 같다. 아무튼 밀웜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건 확실하게 눈에 보이는 슈퍼밀웜. 아까 봤던 밀웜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얘네가 훨씬 큽니다. 그리고 이거는 영양가가 슈밀이든 1mm든 영양가가 가장 좋을 때인 번데기. 기어나오지마. 귀뚜라미. 펄쩍펄쩍 뛰어다니죠. 냉동 핑키만 했습니다. 이건 새끼지 핑키라는 거예요. 이렇게 네 가지 종류의 먹이를 먹여보도록 할 텐데, 그 전에 다 shake it shake it 해서 핑키는 나중에 하고 dusting이란 걸 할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칼슘제랑 비타민제를 해가지고 영양분이 좋게 찔끔, 비타민제 찔끔 해가지고 섞어요. 이러면은 레게들의 밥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레게를 데려올게요. 밀웜 매우 작죠? 자, 밀웜 먹어라. 밀웜도 잡숴주시고, 자, 하나 더. 이거. 아니, 이거 말고 이거 먹어야지. 그렇지. 이거 밀웜이에요, 밀웜. 여기 있어. 아니, 여기 바닥에 있다. 먹질 못하니 왜? 그렇지. 다 먹었다. 자, 이 친구는 탈기가 있는, 어이구, 드세요. 지금 먹은 거는 슈퍼밀웜 번데기고요. 이번엔 슈퍼밀웜을 줘보도록 할게요. 아까 말했듯이 머리가 위험하기 때문에 머리를 이렇게 세게 눌러서 으깨고, 어이구, 반응이 얘가 가장 좋네요. 한 마리 더. 머리를 이렇게 해서 빠직 으깨고, 아이고 떨어졌어. 아주 잘 먹습니다. 그러면 한 마리 더. 역시 잘 먹는 애를 계속 먹이고 싶죠. 얘도 좀 배가 찼나봐요 이제. 귀뚜라미, 어이구. 귀뚜라미는 다리에 가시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서 뒷다리를 똑, 똑 제거를 해주시고 이렇게 주시는 게 좋아요. 괜찮다면 귀뚜라미의 뚝배기도 깨가지고 주시는 게 가장 안전하긴 해요. 옳지. 한 마리 더. 아니야. 엄마. 얘도 똑같이 뒷다리 빼고. 자, 이거 빠르다. 엄마. 뚝배기도 껴서. 귀뚜라미. 이렇게 작은 거는 그냥 주셔도 무방해요. 잘 먹는다. 제가 얘네 뚝배기를 왜 까서 줬냐면은 가끔씩 진짜 드물게 뱃속에 들어가서 귀뚜라미가 살아가지고 렉의 배를 뚫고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슈밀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최대한 안전하게 먹이기 위해서 머리를 으깨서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번엔 애기들을 주도록 할게요. 애기들은 특별히 위험하니까.
머리를 떼고 작은 거를 줘야 돼요, 얘는. 레게 막내 먹방을 이렇게. 옳지, 잘 먹는다. 자, 핑키 드세요. 냄새 한번 맡고. 어이구, 잘 먹네. 하나 더 줄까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레오파드 게코를 보셨고요. 요즘 들어서 파충류가 관심이 많아지다 보니까 성인서부터 초등학생까지 저희한테 입양이나 사육 방법에 대한 문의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 친구들도 생명인 만큼 또 만일 입양 같은 걸 생각하고 계시다면 충분히 공부와 사육 환경을 갖춰놓고 입양을 결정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소중한 생명이 허무하게 이를 수도 있기 때문이죠. 자, 오늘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은 또 다른 동물로 더 재밌게 찾아뵐 테니까요. 다음 시간까지 안녕!
오늘 저희 숲속 친구들에서 소개해드릴 친구는 많은 앵무새들 중에서도 코뮤어라고 하는 앵무새 친구들을 소개해볼 건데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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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말만 하면 떠들어. <laughs> 제가 굉장히 인기 있는 이유가 바로 수명 때문인데요. 사람 곁에 조금 더 오래 남을 수 있다는 점이 반려동물로서 가장 좋은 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보통 강아지나 고양이들 같은 경우에는요. <laughs> 새들 같은 경우에는 원래 날아다니잖아요. 우리 이 친구들이 날아다니면서 이 동물들이 친구 <laughs> 아, 너무 진짜 힘들어요.
이 새끼들이.